나 닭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음,
응. 노래 불렀잖아, 닭버제.
숙임 경호원님 별풍선
어제
응.
22개 감사합니다.
경원이
성은이 이뻐요.
감사합니다.
이다기는 귀여워. 22살 얘 나이네.
어?
미소야 안 돼, 이거는.
먹으면은 아야요해, 아야요.
아야해, 너 설사하잖아. 빵꾸 냄새 독한 년이.
그럼 거기 가자 조만간.
어디?
방송에 못 보여주지만 막에 닭발 있는데 맛있더라.
어, 맞아. 가요, 조만간에.
막닭발 맛있더라.
맛있지.
음.
옛날 타주에 우리 집에 살 때 맨날 내가 사다 줬단 말이야.
아, 막닭발을?
어.
나 이번에 처음 먹어본 거야.
어, 그래?
사라 언니랑.
응. 사라랑 갔어?
응.
사라랑 누구랑?
아니, 나 닭발은 다른 언니랑 먹었는데? 미은 언니랑.
어. 언제?
지난 주말이었나?
어.
평일에, 평일에. 맛있더라. 닭발 처음 먹어봤는데, 거기.
그래도 약간 좀 붙었네, 닭발이. 먹어봐요, 일단 닭발.
음.
맛을. 거의 막 닭발은 못하기 전에 한증막 닭발이라는 거는 좀 모르겠지만 지금 소통이 너무 안 죄송합니다.
음.
알죠? 근데 닭발 너무 맛있어. 맛있으면은 내가 여러분들 맛있다고 이야기할게. 어때? 할인 끌어서 믿을만 하잖아. 어때?
괜찮은데? 이게 얼마예요?
요거
음.
가격이 안 좋겠나?
뭐뭐 샀어요, 올 때?
요거랑 요거랑 김치랑 샀어요.
음. 얼마나 하는데요? 자취생이라서 이런 거 가성비 좀 많이 따져요.
따져요?
그럼 혼자 살면 이런 거 따지게 돼요.
나는 뭐 혼자 안 살아요. 요거는 두루치기. 땡초 매콤 두루치기. 땡초에서 내가 땡겨가지고 산 거야, 이거는. 땡초.
또 매운 게 먹고 싶었나 봐, 오늘.
띵 경호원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원래 약간 스트레스 쌓이면 매운 거 먹고 싶어 하잖아, 사람들. 경건 하나 감사.
성은이 카라 맛있어요.
나 요즘 스트레스 좀 쌓였거든.
맞아요. 그 집은 메인 하나 시켜놓고 사이드로 시킬 수 있는 거예요, 떡볶이를.
하나 더 시켜야 돼. 맞아, 떡볶이만 시킬 수 없어. 잘 아시네, 저분.
근데 그 집 옛날부터 그랬나?
응, 옛날부터 그랬지.
음,
자, 먹어봐요. 자, 이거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두루치기. 요거는 또 불고기 브라더스 거예요. 메이커 있는 거예요, 이것도. 나 메이커로 중요시 생각하거든.
이거 맨날 띵동이 뜨더라.
진짜?
그 용산에 있잖아.
어때, 불고기 브라더스?
그냥 한 끼 건강하게 먹었다 정도?
맛있다, 이거.
배찡짱?
이모 점점 배짱 장사라고.
음. 근데 그 집이 뭐 언니한테는 되게 잘해주잖아.
맞지, 나한테 잘해주지.
맨날 가면 언니 이름 부르면서 맨날 잘해줘.
서러웠나?
응.
진짜 잘해줘 나한테.
카레는 맛있는데 이런 야채 조합의 카레는 처음 먹어봐요, 실은.
그냥 난 좋아하는 거다. 양배추 막 이런 거.
내기도 큰 내기 그거 있잖아. 대파.
아니야.
공무원님 별풍선
대파 아니야.
대파 아니야?
44개 감사합니다.
샐러리.
샐러리도 넣어? 음.
노성은이 진짜 이쁘다.
어머, 정원, 숙인이 경우 사다게 사는 귀요미. 성은이 때문에 많이 싸주나봐. 자,
오늘따라 왜 이렇게 갑자기 계속 쏘는 거야?
성은이 때문에 그런가 봐. 우리 귀엽고 깜찍한 성은이 때문에.
난 언제나 그 글을 읽고 있어요. 뭐라고 적든지.
성은이 진짜 이쁘대.
요즘 멀티플레이가 가능해요. 먹으면서도 글도 볼 수 있고.
좋은 거 아니야?
음,
진짜 맛있다. 닭발. 여러분들 이거 편의점에 파는 이거 뭐야? 초간, 이거 뭐지? 하림에서 나온 닭발 진짜 맛있다. 닭발 먹고 싶을 땐 진짜로 안 시켜 먹고 편의점 가서 사 먹어도 되겠다.
음.
뼈도 없고. 맛있어. 타이거님 먹어봤어 이거? 안 먹어봤어. 이건 진짜 맛있다.
맵기는 이게 제일 매워.
요거?
음.
미련잎. 알지?
딱 그 미래 언니 스타일이야. 짜고 맵고.
짜고 맵고. 닭발 못 먹어요? 난 닭발 한장 하는데.
나도 닭발 22살 때 처음 먹어봤어. 더덕하면서. 근데 사람들이 아 이래서 먹는구나. 닭발은 양념맛 아니에요 원래 근데?
양념 맛이고 약간 쫀득쫀득하잖아. 뭔가 젤리처럼.
음.
희응님 추천 감사합니다.
또 얼음이.
숙인 경호원님
왜 저래, 왜 그래,
음.
별풍선 100개
오늘따라?
음.
감사합니다. 누나 달달한 아메리카노 두 분이서 한잔하세요.
어머머, 어머. 알았어요. 고마워요. 달달한 아메리카노.
히읗히읗 하하.
수경이 완전, 뒤집어진다.
음.
100점 만점에. 우리 성원이 미모가 100점 만점, 100점.
옛날 아이디가 뭐였지?
모나짱.
음!
모나짱.
모냐땡이 그걸로 바꾼 거구나. 누군가 했다. 그래서 모르고 있었다, 나 지금.
진짜?
음.
푸들이에요.
토이푸들이에요.
토이 푸들. 성원이 오늘 이쁘긴 하지만 나도 보고 깜짝 놀랐어. 너무 이쁘셔가지고.
그래요.
하루하루가 진짜 이뻐진다. 미모가 맛이 나요.
누가 아까 친자매 같대요.
호나 님 추천 감사합니다.
누가?
누가 그랬죠.
친딸이에요. 딸 같은 동생. 호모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호모나님 우리 그 삼식이 그 방에 왔잖아. 맞죠? 호모나님. 닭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나 맨날 사 먹을 것 같아. 어떡하지?
설마?
닭발 좋아하잖아. 그것도 하림에서 나왔으니까.
맞아. 그건 약간 믿을만해. 다른 건 몰라도 닭은 항상 브랜드 따준다.
나도 그래.
음.
나 호모나 거기서 본 것 같아.
돼지고기는 다 사서 먹는데 그냥
맞아, 맞아.
닭은 왠지 보게 돼. 하림 아니면은 그 하나가 많이 커였나? 뭐였는데?
할인 많을 거야. 많이 커.
많이 커 맞지요? 그 두 개.
우리 지금 저녁 먹는 거 저녁. 우리한테는.
음. 저녁이에요, 저희한텐 지금.
우린 거꾸로 살잖아.
음. 진짜 잘 먹는다.
어? 나?
음.
어.
진짜 맛있나 봐, 그렇게.
맛있어.
맛있어.
그냥 있으면 먹는 거지 막 찾아 먹질 않아서.
닭발?
음. 집에서 생선 닭발이라는 걸 시켜본 적도 없어.
나 닭발 시키려다가 안 시켰어, 그때. 닭발은 또 약간 아무 데나 시키면은,
비리고,
그래서 내가 먹으려다 못 참은 거야. 그 따지면 뭐 한증막이 닭발도 마찬가지겠죠, 맞지?
음, 잘 먹긴. 아까 그럼 한증막에서 뭐 포장해 올 걸 그랬나 보다.
한증막 갔다 왔어?
아니, 지나가는 길이잖아. 집 밖 맛있지, 한증막.
편의점 안 파는 게 없어, 요즘에. 진짜로. 신기하게. 나도 오랜만에 편의점 갔는데, 깜짝깜짝 놀래요. 요즘에 편의점 없는 게 없어가지고.
편의점 아까 방금 추워가지고 따뜻한 거 사려고 봤는데 밖에 군고구마도 팔더라니까?
군고구마도?
응.
어머, 어머.
이렇게 옥돌 같은 거 있잖아. 뜨뜻한 돌, 군밤 굽는 돌. 거기 해가지고 이렇게 고구마를 진짜 군고구마를 해놓는 거야.
어머, 어머, 맛있겠다. 나 또 군고구마 하나 생각하잖아.
응, 거기 파는 거야. 깜짝 놀랐어.
어머.
처음 봤어, 나도 그건.
먹어봤어?
아니, 그래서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아니, 그 뭐 한다고 지금 사나 이래가지고. 그 집은 치킨도 튀겨서 팔고 별게 다 있더라니까.
어머, 어디 편의점인데?
기업은행 바로 그, 바로 초입에 그 편의점 하나 있잖아. 거기. 전집 옆에.
어머, 어머, 편의점 없는 게 없다, 야, 진짜.
응. 근데 알바생은 얼마나 짜증날까.
막,
밖에 고구마를 상자로 쌓아놨더라니까.
알바생 고구마 구워야 되는 거야?
알바생 해야겠지. 치킨도 튀긴다는데. 치킨 떨어지면 시간대별로 한 번씩 튀기나 봐. 응.
치킨도 튀기고.
응.
알바, 편의점 알바가 아니고 치킨집에 일하는 게 낫겠구만. 그러면.
시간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튀기나 봐.
음, 음.
그래서 나 끝날 때 가면 거의 없어.
이건 세상에 이제 상점은 다 없어져야겠구만. 우리 저기 편의점만 있으면 되겠구만.
거기 치킨 너무 맛있어. 편의점 치킨.
먹어봤어?
음.
음, 보광동 기업은행 옆길 맞대요.
생각나서 억지로 나가가지고 사 먹은 적도 있어.
오, 난 치킨 파는 거 처음 봤어. 처음 들었어, 니한테.
맛있더라니까. 원래 거기도 팔았어.
어, 그래?
옛날부터
어디?
제일기획 맞은편 미니스톱. 아, 가끔 봉주에 치킨 가지고 간 게 거기 거야.
맛있어요?
맛있어. 매콤해가지고 맛있어. 딱 그 자극적인 인스턴트의 맛이야.
우리 인스턴트 식품에 지금 우리는 솔직히 익숙한 거야, 맞지?
음.
럭키마트 알죠?
알죠?
럭키마트 장 보고 왔는데 나는.
기업은행 바로 큰 길 거기요.
매워. 뭐 배고팠나 봐요, 우리.
배고팠어.
뭐 더 드릴까요? 저 뒤에 군고구마도 있는데.
뭐야?
군고구마. 군고구마 싫어요?
좋아.
완전 맛있어.
어딨어? 어디서 났대?
이 군고구마, 어머나, 강아지 난리 났어 지금.
아, 맨날 고구마 주니까.
백화점에서 사온 거야.
음.
까 드세요. 우리
아까 너네도 줄게 미안해.
저리 이따 지금 치울게.
너네 밥 뺏어 먹는 것 같다, 뭔가.
아니에요. 이거 애기들 거 아니야. 나 먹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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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애기들이 원래 그래. 고구마 한장대장 하잖아요.
음. 그리고 원래 언니가 고구마도 줬잖아.
고구마 좋지. 난 삶은 거 좋지. 군고구마는 비싸서 못 주고.
그건 또 그래요. 사람 먹기도 비싼데.
맞아. 안 그래?
그리고 너는 사료 먹는 게 몸에 제일 좋아.
맞아. 사람은 먹어야 돼.
크로너 12 강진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니 미소 고구마 먹고 빵꾸 냄새가 너무 지독해가지고.
음.
사람 빵꾸 냄새야. 살찐비 왔다. 진짜 오랜만이야, 살찐비야.
안녕하세요. 아, 언니도 오랜만이야?
살찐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응.
음.
진짜 오랜만에 왔어. 너 성훈이 있어서 왔나봐. 막내 있어서. 진짜 오랜만이야. 롱 타임 럭시.
이사시부리.
오, 이사시불이래. 어머머.
나 뭔가 옛날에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큰일 나요. 알지? 강아지한테 동정심 같은 거 하면 안 돼. 큰일 나요. 정동짜리 주지 마.
진짜 얼마야? 바쁘다는 얘기는 돈을 많이 번다는 얘기지? 좋지 뭐. 돈 많이 벌면.
얘네가 이런 소리를 낼 애들이 아닌데.
바쁜 거 좋지 뭐.
밥 먹을 땐 가만히 있다가.
고구마는 한장된장 하자. 조금씩만 줘라.
그치, 조금씩 줘도 되겠지?
너무 먹고 싶어서 그래요. 막 여우 소리 내네. 어머 어머. 손도 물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미소야, 미니야, 그러면 안 된다.